없어요. 여, 여러분 연습하세요. 둘, 셋, 넷. 와우. 하나, 멀리 봐요. 둘, 셋. 빨라지지 않게. 어, 잘했어. 아까 네 개 했는데. 잘 발. 하나, 둘. 페달 보고 얼른 앞에 봐야 돼. 다시. 페달 보고 시작하지만 발 올리면 얼른 앞에 봐야 돼. 시선. 하나, 둘. 잡아당기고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멈출 준비. 하나, 둘, 셋, 넷. 오, 잘했어. 아이들링까지. 자, 잘하고 있어. 두 번 성공했어. 두 번 성공. 이제 몇 번째? 세 번째. 하나, 둘, 둘. 와우. 다시. 세 번째 도전. 제자리 탑승 세 번째. 하나, 하나, 둘, 둘, 둘. 아, 까비. 눌러야지. 누를 때 숫자 세야 돼. 하나, 둘, 셋, 넷. 다시 화이팅. 자, 잡아당기고 멈추기. 앞에 봐. 하나, 둘, 셋, 셋, 넷. 자, 속도 줄이고 멈출 준비. 세 번 성공. 하나, 둘. 시선 어떻게 하랬어? 멀리 봐야 돼. 아이들링 할 때. 화이팅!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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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넷. 그렇지. 네 번 연, 네 번 성공. 세 번째에서 바로 성공했어. 하나, 둘, 셋. 엉덩이 붙여야 돼. 아이들링 할 때 엉덩이 붙여야 돼. 아이들링 할 때 엉덩이 붙이고 빨라지면 안 돼. 자, 다섯 번째 도전. 다섯 번째 도전. 하나. 야, 이제 계속 성공이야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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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바로 성공했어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와, 와, 와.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. 와! 니네 친구들 제일, 제일 많이 했어. 와, 너무 잘했어. 땀 흘리는 거 봤다. 와, 이 땀은 거짓말을 안 해. 그래서 열심히 연습하니까 되는 거야. 화이팅! 출발. 슬라럼 쓱, 싹, 쓱, 싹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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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성공! 와!